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오늘 글의 제목은 자상한 마음입니다. 제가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응급실에는 남은 침대가 없었습니다. 대신 저는 휠체어에 앉은 채 큰 병실로 옮겨졌고 하루 종일 거기에 앉아서 간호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목에 문신을 하고 쇠사슬을 두른 폭주족 한 사람이 병실로 들어와 고령의 자기 어머니 옆에 앉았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그곳에 있다는 사실이 불편하고 불안했습니다. 오후 늦게 그는 제가 당뇨병 환자이며 새벽 다섯 시 이후로 음식을 먹지 못했다고 말하는 것을 우연히 들었습니다. 그는 벌떡 일어나서 말도 안 돼요. 제가 간호사에게 음식이 필요하다고 말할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또 나중에는 추워 보이시네요. 담요를 가져다 드릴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가 담요를 가져와서 휠체어에 앉은 제 몸을 감싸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사람은 인정 많고 자상한 마음을 지녔는데 제가 겉모습만 보고 잘못 판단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무엘도 비슷한 실수를 저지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이새의 집에 보내어 그분이 왕으로 택하신 이새의 아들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셨습니다. 엘리압을 본 사무엘은 그의 외모가 마음에 들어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 틀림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는 그를 선택하지 않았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않다. 사람의 눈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귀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 성서 이야기와 병원에서 겪은 일을 통해서 모든 사람을 긍휼한 마음으로 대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사람을 잘못 판단할 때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의 시선으로 우리도 다른 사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눈은 주님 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